Bring me zombie fodder.
What? What do you want?
이제 여기 슬슬 안정화되면 빼자. 안정화됐지?
Shuffle this way.
하나만 있어라.
This night.
북쪽으로.
Your last mistake.
Darkness comes. You dare. March! Darkness comes.
레드호는 죽여도 죽여도 자꾸 나와서 골치가 아파.
Kill them! Raise them! Yes.
끝났고요.
You dare.
자, 왕국 멸망의 날.
Darkness comes. It will be a mass grave.
왕국 멸망의 날 가자. 이런 기념비적인 전투는 한 번씩 해줘야 됩니다. 가자 가자 가자.
Mortals Will perish.
뱀파가 보더 프린스랑 싸우다니, 보더 프린스랑 싸우다니 대제국이 오셨나? 대제국은 아니고 뭐 그냥 조그마한. 아유 뭐 이루고 나니 다 의미 없다. 자, 내가 너희들을 위해서 자식들아 전투력 측정 한번 해볼게. 가자. 자, 과연 인간들은 얼마나 강할까? 테스트 한번 해보겠습니다.
Death is assured. I move swiftly.
이것도 부담이 될 수 있으니까, 자, 다들 뛰어. 나머지는 걷고. 가자 얘들아. 지금 아마 풀 제거를 했던가? 수풀 울트라. 아, 울트라 하지 말고 높음하자. 네. 진짜 풀 없네. 소규모 전투는 좀 예쁘게 봐야 되는데 대규모는 사람 많이 있는 거 보는 재미가 있다. 저거 뭐지? 너 봉화냐? 화살 한번 쏴봐! 쏴봐! 이 기본 공격 유닛들이라고 알고 있는데 아마. 자, 과연. 야, 방패들로 막는 거 봐. 자, 전열 지키고, 그렇지. 자, 간다. 공격. 자, 구경해봐, 구경해봐. 저거 이기면 그 다음 타자. 자, 대기. 그 다음에 저것도 이기면 그 다음엔 너희야. 꽃마저 이기면 그 다음엔 얘들. 아마 여기서 이미 정리가 되지 않을까. 2단계에서.
아니, 허공을 때리고 있어! 뭔가 모션이, 오, 모션이 뭔가 있긴 한데 잘 안 맞아 떨어진다. 상호작용이 안 되고 있어. 야, 인간들아, 이건 이겨야지. 인간들아. 안되겠다, 빼자. 계획 변경. 블랙코치 하나. 이게 과연 얼마나 셀까? 솔직히 이거 뽑아놓고 제대로 이 블랙코치의 효용을 제대로 모르는 것 같아서 제가. 마법전차, 검은 후광, 적의 마법에 이건 그냥 방어 마법이고, 돌격 보너스. 돌격! 이야, 그렇지. 그대로 그대로 계속 달려. 그렇지. 장착. <laughs> 간다 간다 간다. 스트라이크. 그렇지. 와, 돌격 보너스 하니까 이게 개꿀인데? 돌격! 그냥 가, 그냥 가. 아, 달러 선수 깔끔한 스트라이크. 그냥 지나가면 다 죽네. 비키세요. 지나갑니다. 비키세요. 아니, 차도에 이렇게 사람이 많아. <laughs> 이거 하나로 그냥 썬다, 야. 개꿀이네. 못 이기는 걸 왜 이렇게 달려드나. 그레이브가드 개 호구인 줄 알았는데 역시 호구네요. 역시 괴수가 짱이야. 승리. 이래도 결정적인 승리네. 아, 많이 죽었구나, 그레이브가드들. 그레이브가드 개호구야 진짜. 구제가 안 돼.
아이고. 아, 근데 저렇게 기본 유닛들한테 Grave Guard가 아무리 3마리라지만 이렇게 힘없이 많이 죽었다니. 솔직히 가만히 놔뒀으면 이겼을 전투였지만 아쉽네. 뭔가 undead의 가오가 안 산다.
The spirits agree.
그렇게. 뭐야? 뭐야? 왜 안 망했어? 어? 레드혼 부족. 어? 진영 파괴가 안 됐는데? 너 때문이구나.
I refuse.
너 이 자식. 좋아.
Darkness comes.
아이 제기랄. 네크로맨서, 뱀파이어, 와이트킨.
What?
내가 이거 에이전트 하나도 안 샀는데. 좋았어. 다음 턴에 저걸로 죽인다.
I will alone.
이건 내가 자리를 비우면 그대로 반란이 일어날 거야.
You dare. Bring war!
여기 이미 반란이 일어날 것 같고. 아, 여기 있다. 다음 턴.
아, 뭐가 이렇게 많어. 극혐이야.
Comes.
뭐야, 기술 포인트 왜 이렇게 많어? 하나씩 다 찍어. 그렇지. 그렇지. 완벽해.
The Emperor, a false title.
아, 네. 다 먹는 모드 깔았어요.
Be careful what you say, mortal.
간단한 선물, 황금이다. 지그마께서도 좋아하시는 거지. 황금 좋아하는 신이 무슨 개소리지. 헛된 신을 믿고 있구만. 멍청한 녀석. 모드 깔았죠. 다 먹는 모드 깔았습니다. 다 먹는 모드. 뭐야 이건. 반란군의 정착지가 날라갔다.
What? What do you want?
야, 니가 저거 먹어라.
Drink their life force. Now! March! Destroy them!
It is night.
꺼져, 꺼져.
Destroy them!
다 조지러 가자. 잠깐만. 아, 다 좋은데 말이야.
I am ready.
일단 나가고 여기서 군주를 뽑자. 눈먼 어둠의 시종 이거 좋네.
Yes. Ready.
군사 재인 건물이 필요합니다. 필요 없어. 치안만 유지해.
Grave times.
안 되겠는데? 어쩌지? 도와줘요 군사.
Darkness comes.
플러스 2 마이너스 4. 이거 안 빼고 이걸 빼야 되네.
Necropolis awaits.
아따 겁나 멀다. 여기도 이제 다 빼도 되지 않냐?
It is night.
My bloodline call!
자, 북쪽으로 가자.
Move us.
뭐야 넌. 아니 니가 왜 선택됐어?
Dare. Everything dies. What?
완벽해. 다 빼자. 다 올라가자. 이 새끼 봐라.
You dare.
아이구나. <laughs> 내 병력이구나.
Kill them, raise them. Strike out. Ready.
Bats and wolves gather.
뭐야, 뭐. 이거랑 이거랑.
Yes. They will serve.
오케이. 이 친구들 다 한데 모아서
Your last mistake. Move.
영웅 파견, 영웅 파견, 영웅 파견,
I assent.
영웅 파견.
As you command, it shall be done.
됐다. 조진다. <laughs> 야, 이건 처음인데? 누가 누가 제일 세나 토너먼트 갑니다. 천하제일 무술대회 간다. 가자. 배치가 뭐가 필요한가?
Swiftly.
달리자. 아, 달리지 마. 어? 어?
얘들 처음 본다. 똑같이 생겼나? 똑같이 생겼나? 똑같이 생겼네. 에이, 뭐야.
Yes.
얘는
Vampire!
그래도 좀 다른데.
Time to feast.
얘는 그래도 왕관을 끼고 안 끼고 이 차이밖에 없잖아. 거기 계시네. 나오세요, 나오세요.
I am eternal. With haste.
숲에 들어가 있으면 안 보이잖아. 나오라고. 나와. 관중들이 지켜보고 있어.
Swiftly.
나와.
Moving out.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With haste.
아, 나왔다! 자, 오늘의 도전자. 자, 일단 제일 허접해 보이는 밴시를 보내보겠습니다. 간다! 안돼, 얘들아. 다른 참가자는 뒤로 갑니다. 바로 찢어지네. 바로 찢어지는데?
I thirst.
뺨 맞고 바로 2대2. 쟤는 개피로 시작했는데 하나 벌써 죽었고요. 자, 다음.
Your desire?
쟤 개세네. 뭐하는 놈이야?
Vampire!
야, 안되겠다. 마법사, 마법사.
The curse of undeath!
1대1. 반드시 주고받는 모습이고요. 아, 다구리로 결국 <laughs> 저걸 죽여버렸네. 자, 1대1 정당한 싸움이야. 끼어들지 마. 아, 뭐. 야, 어디가. 야, 임마! <laughs> 이 자식이. 감히 상대에게 등을 보이다니. 찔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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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찔러. 귀신 뭐해, 귀신 뭐해. 그렇지.
아, 다 좋은데 이 로딩 시간이 개극혐이야. 응? 잠깐만. 봐봐요. 얘가 1kill 했지. 얘도 1kill 했고. 근데 우리 하나 죽었단 말이야? 그런데 얘들은 0kill이야. 어? 그럼 누가 우리 편 죽인 거야? 아, SSD 쓰는데 C 드라이브고 게임 저장용은 D 드라이브라 가지고 SSD에 깔기에는 SSD 그 용량이 좀 많이 부족합니다. 아, 이럴 줄 알았으면 큰 거 살 건데. 120기가짜리밖에 안 써서. 뭐야, 안 죽었네?
I'll ignore that.
아니, 이 자식이.
It is night. To the shadows.
국경의 공들 진영 파괴 이거지.
My bloodline calls.
자, 일 마쳤으니까 여러분의 해고예요. 뭐야, 왜 이래? 왜 안 되지? 뭐야, 노조에 가입돼 있나? 뭐야? 영웅을 군대에서 제거하기 전, 아, 그렇구나. 여러분 수고했어요. 안 되잖아. 왜? 뭐지?
Everything dies.
사소한 건 신경 쓰지 않는다.
Destroy them! Make them suffer!
뭐야?
Obliterate!
이동력이 없나? 자, 쭉쭉 가셔서 제국도
Now! Kill them! Blood.
또야? 당근. 막대기. 당근. 당근은 채찌가 아닌가?
Destroy them! All die.
제국도, 아, 맞다. 뭐 아까 전투했으니까.
Deliver it unto me!
승리. 단기 캠페인 승리. 계속하기. 짧은 작전 완료. 긴 작전도 완료했네. <laughs> 야, 필요 없어. 이제 카오스만 대륙 통일하자. 대륙 통일 가자.
You dare?
가자 가자 가자.
Destruction! It will be a mass grave.
아,
<laughs> Bring it on.
이럴 줄 알았으면 제국을 맨 마지막에 먹을 거야. 아, 참.
This better be important.
저걸 딱 보면서
Deliver it unto me.
좋아했어야 되는데.
This night.
뭐야, 이거밖에 못 가?
None shall live. My will alone.
바본가? 아, 여기 너무 부패가 부족해서 문제네. 여기도 벌써 큰일 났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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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Darkness comes.
뭐야. 아니, 저 개 같은.
I hunt.
딱 기다려라.
Soon I'll be all powerful.
저건 뭐 조만간이고, 여기 다음 턴 반란을 제압하고 갈려 했는데 여기도 반란 걱정해야 되네.
Grave times.
미치겠다.
What do you want? Wipe them out!
그냥 다 파괴하고 다닐까? 아, 이거 100%네 애들이. 아씨, 그렇구만. 아이고, 다 온 것 같으면서도 뭔가 이쪽에 뭐 총대장 있지 않습니까? 동영상에서 보니까 그러던데. 누구를 쳐부수지 않으면 카오스의 무리는 자꾸 돌아온다 하면서 그런 말을 캐스트에서 다 처먹어라, 다 처먹어.